이공이공 고이 삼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십삼 번 문제입니다. 선생님 교재는 십삼 강 수업교재 사십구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해령 부근의 판경계의 A, B를 나타낸 것이다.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. 자, 해령 부근이라고 했습니다. 자, 해령이면 판이 멀어지는 거죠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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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령. 그죠? 여기 해령, 여기 해령. 됐죠? 그럼 A는 해령이 맞네요? 됐죠? 발산 경계죠? 멀어지는데. 그럼 B는 못 가. 요렇게, 그죠? 요렇게 스친다. 그죠? 스치죠? 서로 어긋나죠? 요거 변환단층. 그죠? 변환단층 보존경계. 변환단층 보존경계. 됐죠? 가볼게요. 자, 격번에 A 하부. 자, 해령. 마그마가 상승하는 데죠? 마그마 이렇게 올라와서, 이렇게 올라와서 양쪽 이렇게 멀어지는 거죠. 됐죠? 여기 마찬가지고, 그죠? 될까요? 상승 맞습니다. 이번에 B에서는, 자, B 변환단층 보존 경계. 판이 생성도 안 되고 소멸도 안 되고요. 보존되죠. 그죠? 맞는 말. 디귿번에 화산활동은 B보다 A에서 활발. 자, B 변환단층은요. 여기는 보존 경계 화산 없죠? 화산 없습니다. 해령은 마그마가 올라온 데가 화산이 있죠. 그죠? 당연히 A가 더 활발합니다. A가, 그죠? B보다 A가 더 활발해요. 그죠? 맞는 말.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. 되겠죠? 이공이공 고이 삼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십삼 번 문제. 선생님 교재 십삼 강 수업교재 사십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.